이임생 선수 이후에 저만한 붕대 투혼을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예, 월드컵 당시에 그렇죠.
이제는 또 이임생 감독입니다만. 네.
예. 기억에 확 남을 수 있는 예전에 월드컵 때 김태영 선수는 또 이 그렇죠.
네. 또 황선홍 선수도 그랬고, 네네.
예.
황선홍, 김태영 선수의 마스크.
마스크.
네.
예.
아유, 이제 그것도 다 10여 년 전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임생 선수에게는 하긴 지난 세기의 얘기고.
그렇죠.
네.
<laughs>
자, 선수들이 지금 분위기가 격해졌어요.
네.
자, 정면에서 자, 지금 자, 앞쪽으로 찔러줬는데 아, 지금은 사인이 별로 안 맞았네요.
자. 자, 하지만 볼이 살아 있어요.
네.
지금 네, 넘어옵니다.
자, 오른쪽에서 띄워줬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헤딩!
이거 걸렸어요.
정면 달려 들어가면서 아이고! 상대 발에 걸렸습니다.
자,
자, 다시 슛! 수비 못 맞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광양제철고등학교가 좀 아쉬운 장면들이 많네요. 예, 영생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위기를 잘 넘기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앞서가는 상황, 수비 상황에서는 이제 문전에 밀집해서 상대 공격을 막아내고 있는 영생고등학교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거
자, 다시 가지고 들어옵니다. 자, 정면 잡아서 돌아서 자, 반대쪽 보고 그대로 못 맞고 나옵니다.
걸렸습니까? 이거 자, 자, 걸렸어요.
달려들어서 왼발 수비.
또 막아냈습니다.
이게 또 윤진서네요. 예.
예. 이거 정말 <laughs> 예.
하얀 유니폼 입은 선수들이 그냥 골대 앞에 쭉 늘어서서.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요, 광양제철고등학교 선수들은 상대가 손에 맞았다는 얘기를 자꾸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주심은 아니다. 예. 지금
자, 이제 뭐 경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렇습니다. 자, 아마 지금 추가 지금 6심제니까요.
네.
추가 1, 추가 2 부심도 그쪽에서 가깝게 있었으니까 아마 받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아마 판단이 맞겠죠.
네. 네.
지금 그대로 코너킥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코너킥. 자, 정면 슛!
아, 이게 자책골이 되네요.
골! 결국 터집니다. 네.
자책골이 되네요. 아, 자, 지금 결국은 광양제철고등학교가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예,
야, 이거 정말 알 수 없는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영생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위기를 잘 넘겼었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
네.
본인에게 다가오는 볼의 속도가 워낙 빨랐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대처할 수도 없었고, 본인이 몸에 맞고 지금 자책골이 됐는데요.
아, 정말 알 수 없는 승부. 저는 이제 1대 0이 되면서 윤곽이 드러났다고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이랬는데 이제 더 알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더 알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연장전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양팀 선수들이 모두 이제 8강전에서 승부차기까지 가는 굉장히 긴 승부를 했던 팀인데 한 대회에
그렇습니다.